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주에 위치한 천보산 오토캠핑장에 왔어요. 제가 한 6년 전에 왔던 곳인데 그래서 다시 한동안 영업을 안 하시다가 최근에 다시 영업을 시작하셨다고 해가지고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 캠핑장 사이트 한번 같이 한번 둘러보실게요. 그리고 이게 그냥 하나가 아니라 여기가 사이트 한 2개, 3개 들어가겠네. 아, 그러면 14, 15 이렇게 두 개씩 잡으셨구나. 아, 사이트 두 개 한 라인이. 또 A17, 18. 아, 근데 너무 좋다.
그 외에는 흙이에요. 흙이.
예.
흙이 더 좋긴 한데. <laughs> 이런 자리 좋고, 이런 자리 좋고.
이제 비 오면은 조금 아무래도 선호를 덜 하시지. 여기까지, 위에까지, 다 이렇게.
우리가 여기 이렇게 하려다가 저 자리가 돼가지고 저기 하시고. 이게 이렇게 연결돼요? 이게 잣나무가?
걸려 넘어가요.
이렇게 넘어가면 연결되는 거죠. 아까 보니까 길이 하나 있긴 하더라고요.
예, 예. 이번에도 갈아보시면
굉장히 아늑하고, 정말 나무도 높고 정말 좋습니다.
자, 지금 여기 뒤쪽에 관리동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여기 뒤에 개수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B 사이트, B구역 되겠습니다. B구역은 여기에 23개 사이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예전에 6년 전에 왔을 때는 나무가 이렇게 크지 않았는데 세월이 참 빠르네요. 나무들이 되게 많이 자랐어요. 오랜만에 오니까. 사이트 크기는 이렇게 뭐 충분하죠. 큰 텐트 그리고 큰 타프 충분히 칠 수 있을 만하고 바닥은 파쇄에서 두껍게 잘 깔려 있고요. 사이트마다 배전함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여기는 사이트 이렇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게 와이파이까지도 제공이 되나 봅니다. 와이파이. 자, B29, 20, 21 사이트가 안쪽으로 쫙 구성되어 있는데 아늑하고 참 좋은 느낌이네요. 자, 여기가 B구역 맨 안쪽 B23번 사이트. 그리고 이쪽에서 B23번 뒤쪽으로 올라가면은 또 이렇게 길이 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뭐가 나오는지 한번 가볼까요? 이쪽에도 뭐가 있어?
단풍 같은 다 아파트 같은 거 오면
여기 한 대, 이거 좋네. 바로 위에.
저기는 떨어져 있고
여기는 B23에서 위로 올라오니까 하나, 둘,
잣나무 사이트래요. 계속 만들고 계시네.
한 다섯 사이트, 대여섯 사이트 정도, 대여섯 사이트 정도가 아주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네요.
여기는 덤캠 같은.
전기도 다 들어있고. B23번 뒤쪽. 여기 괜찮네. 여기 단체로 하면 괜찮겠네요. 자, 이쪽 개수대 있고요. 개수대 있고, 화장실이 조금 불편하다는 평이 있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쓰레기 분리수거하고, 예전에는 이쪽에서도 캠핑을 했었는데 지금은 여기는 사이트 운영은 안 하고 계시네요. 뭐 대신 여기서는 단체 행사하면은 여기서 행사 같은 거 이렇게 모여서 해도 될 듯 하고, 농구 골대가 있고요. 자, 관리동 쪽에서 측면으로 내려오면 또 이렇게 길이 있네요. 위쪽에 무슨 사이트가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사이트가 또 있네요. 아늑하게 여기도 분위기는 좋네요.
네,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분위기 좋네요. 지금 사이트가 한 4대 사이트 정도 이렇게 있는데 아주 독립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이트입니다. 자, 이렇게 천보산 오토캠핑장 한번 둘러봤습니다. 화장실이 시설이 조금 아쉬운 점은 있고요. 하지만 위치적으로 서울에서 가깝고 그리고 숲이 굉장히 잘 조성되어 있어서 아늑한 느낌을 주는 그런 캠핑장인 것 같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앞으로 종종 찾아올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멋진 캠핑장 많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